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공포게임 The Doll Shop 인형가게. 파란 나비와 함께 시작되고 있어요. 펄럭펄럭 펄럭펄럭. The Doll Shop. 자, 인형가게에서 벌어지는 어떤 사건을 다룬 게임인지 개발자가 직접 다 수제로 그렸다는, 손으로 직접 그린 그림으로 만들었다는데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니니니니니니니니 게임 에디님 어서오세요. 나가셨습니다. First day, 첫 번째 날. 10개 감사합니다.
윤윤윤윤윤윤윤윤윤윤윤 6개.
타이밍. 주인공 Not again. 이 졸았다는 뜻이잖아. 아, 또 졸았구만. 아, 너무 프로답지 못한 행동이었어. 빨리 다시 일해야 되겠다. 에휴. 자, 일하러 갔고, 뭐이지? 인형가게 직접 그림을 물감이랑 이런 걸로 그렸나봐요. 인형가게 포스터네. 근데 이 아이가 여름에 사라졌대. 실종 포스터? 자, 이 아이가 실종이 됐는데 나는 이 포스터를 마련했지만 부모님을 위해서 포스터를 이걸 마련을 했는데, 아, 6살인데 산속에서 잃어버렸다는 거군요. 알겠습니다. 아, 이런 포스터를 모아야 되나 봐. New poster. 이게 주인공이 만드는 인형인가 보다. 이 인형들은 아주 아름다워. 하지만 팔기도 어렵지. 잘 안 팔려. <laughs> 사람들은 더 싼 것만 원하고 있어. 비싼 거는 제값 주고 살려고 하지 않아. 저런. 수제 인형이라? 밖에 눈이 오고 있네요. 일을 끝내기 전에 나갈 수 없어. 집이 왜 이렇게 넓어요, 근데? 얘는 어디 보고 있는 거야? 끝도 없네, 집이? <laughs> 그러니까 니혼 일본 인형 무섭지. 뭐 아무것도 없는데 여긴 딱히? 아, 다시 돌아왔군요. 한 바퀴 돌아서. 자, 하킹님 어서 오세요. 자, 볼까요? 인형을 만들고 있었어. 자, 얘는 다 거의 다 만들었어. 볼과 입술에 빨간색만 칠해주면 완벽할 거야. 오케이, 칠해보자. 이거 빨간색? 척척척척 척척. 볼 터치. 아이고, 잉크 다 떨어졌네.
척척. 입술도. 자, 완성. 좋아, 다 준비됐어. 이제 배달할 시간이야. 후지모토 씨가 나에게 주소를 안 줬는데 전화번호도, 아, 전화번호랑 주소도 안 주고 배달시켜? 아니, 어떻게 연락을 해야 되지? 정말 부끄러운 일이네. 발품을 팔아야 되나? 마을 돌아다니면서 <laughs> 물어봐야 되겠다. 뭐 누군가 알겠지 뭐. 가자. 전쟁고아님 말씀처럼 약간 시점이 섞여 있는 것 같아요. 나는 겨울을 좋아해. 눈이 올 때면 모든 것들이 평화롭지. 오겐키 데스까? 후지모토상. 와, 그래픽 좋네요. 이게 약간 묘하게 3D가 들어가 있어서. 오. 아, 내가 먹고 싶은 건 없고. 자, 이 집으로 가볼까요? 슈퍼인가? 주인을 불러봅니다. 아, 주인이 이렇게 쉐이드네. 뭘 찾으시나요? 저는 그 후지모토 여사님을 찾고 있습니다. 그녀를 아세요? 요즘은 잘 안 오시는 것 같은데 북쪽에 살고 있다고 알고 있어요. 그렇다면 그 온천탕, 공중목욕탕 거기 말씀하시는 거죠? 그 근처. 그래요. 거기 가서 한번 물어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 목욕탕이 있네. 역시 일본이라서. 목욕탕 어딘데? 여긴가? 북쪽인데? 여기 북쪽 아닌가? 북쪽은 위잖아요. 여긴가? 이거 온천탕 아니야? 어디가 북쪽이래? 오른쪽으로 가봤어야 되나요? 오른쪽으로는 못 가는데? 혹시 서던이라고 그랬나? 노던이라고 그런 것 같은데? 와, 이거 되게 감성적이네. 여기 라멘집이네요. 라멘이나 한 사발 하고 가겠습니다. 일본 목욕탕에도 굴뚝 있지 않을까요? 이라샤이마세!
너무 빨리 오셨군요. 우리는 저녁에 열어요. 아, 저는 그게 아니라 그 후지모토 여사님을 찾고 있는데. 후지모토? 전화도 안 오는 것 같은데. 아, 네, 감사합니다. 됐어요. 오늘 밤 기억 뭐 따로 계획 없으시면 와서 라면이나 드세요. 아, 네. 아, 그래요. 갑자기 영업을 당하고. 여기 주민들 전부 다 범인상이네. 야, 이거 멋있죠? 이 물감 터치되어 있는 이게 길인가 보다. 오, 여기도. 여기 북쪽이 이쪽이 아닐까요? 라면집을 지나서. 야, 무서워. 이거 봐. 돼지국. 야, 돼지가 돼지를 먹고 있어. 마을에 남아있는 마지막 음식점이야. 다행히도 나는 라면을 좋아해. 야, 근데 되게 분위기는 진짜 좋네요. 그죠? 야, 이 집은 뭘까? 내가 왔던 집인가 아까 여기? 아, 왔던 집. 아, 왔던 데구나. 아, 도는구나. 그래. 아, 갈게요. 아, 둘러보자 좀. 둘러보질 않았네. 둘러볼 게 없네. 갈게요. 아, 직접 개발자가 직접 다 그렸다고 그러네요. 이거. 컴퓨터가 아니라 종이에다 그려서 캡처해가지고 이렇게 게임으로 만든 것 같아. 아, 이쪽이 북쪽인 것 같은데? 여기 근데 목욕탕은 없고 여기 무슨... 아, 저기가 목욕탕인가 보다. 저기. 자, 서관님 어서 오세요. 일본 게임인 것 같습니다. 네. 아, 목욕탕이네. 문을 닫은 것 같아. 문은 잠겨있지 않은데. 누가 여기 있을 것 같아. 어쨌든. 그래서 들어가 봤고요. 주인을 불러볼게요. 목욕하고 싶으세요? <laughs> 굉장히 음흉하게 물어보는 것 같은 느낌. 저는 그 후지모토 여사에게 인형을 배달해 주고 있는데요. 사실 이 근처 사신다고 그러던데. 아, 그녀는 단골이에요. 바로 옆에 오른쪽으로 두 번째 집이 후지모토 씨의 집이죠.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저는 목욕 안 해요. 저 몰골 보시면 아시겠지만 목욕을 며칠째 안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집 말고 이 집이라는 소린가?
아무도 안 계세요? 헉, 후지모토인가 보다. 당신이군요. 인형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이 인형이죠. 너무 아름다워요. 마치 살아있는 것 같네요. 그쵸? 네. 제가, 좀 제 마음대로 약간 볼터치를 좀 했는데 괜찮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 인형을 정말 아껴요. 우리 할머니가 나한테 주셨거든요. 아, 이걸 새로 만든 게 아니라 약간 리터칭을 해서 준, 이렇게 뭐라 그러지? 뭐라 그럽니까 이거를? 아무튼 새로 약간 좀 수리를 해서 준 거네, 그지? 할머니가 나 <clears throat> 어렸을 때 주신 거예요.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어쨌든 다시 집으로 돌아왔네요. 얼마나 제가 감사한지 모르실 거예요. 차 한 잔 드시고 가실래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하지만 제가 할 일이 좀 많아가지고. 아, 제가 가서 물 좀 끓일게요. 오랜만에 손님이 왔더니 차나 한 잔 대접하고 싶어서 그런 겁니다. 도망간다. 들어간다. 그래, 들어가자. 무슨 또. 아, 왜 옷을 벗어? 선 넘네. 왜 옷 벗어? 이렇게 젊으신 분이 이런 외로운 마을에 사시는 게 참 힘드시겠네요. 라고 생각하신 거고. 아, 아닙니다. 저는 여기서 태어났고 여기 마을을 너무 좋아해요. 너무 사랑해요. 그리고 일 때문에 항상 바쁘거든요. 뭐야, 아, 두 개 중에 고르는 거구나. <laughs> 이어지는 대사가 아니라. 전 여기를 너무 사랑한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후지모토가 하지만 미래도 생각하셔야 되잖아요? 결국은 결혼하실 생각 아니에요? 이럴 땐 저는 인형이랑 결혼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당신의 인형들은 아이를 낳아주진 않을 텐데요. 당신이 필요한 건 진짜 여자일 텐데요. 내가 당신에게 아주 젊은 여성을 소개시켜 줄 수 있어요. 당신이 관심 있어 할 만한. 아, 직접 자기가 관심 있는 건 아니고 젊은 여성을 소개시켜주고 싶대. 아니네? 내가 그렇게 늙은 사람은 아닌데요. 보이죠? 선 넘네. 들었다 놨다 하네. 아, 안 돼! 저를 혼자 내버려 두세요.
옷 입고 전 가겠습니다. 차는 잘 마셨어요. 하지만 전 가야 되겠습니다. 미안해요. 화나게 해서 미안해요. 안녕히 계세요. 괜찮습니다. 아주 무서운 후지모토 상이 살고 있는 거. 후지모토 상의 마음을 떠나는 나의 마음은 정말 참혹했다. <laughs> 참혹했다가 아니고 푸어니까 뭐 약간 좀 허망했다 이런 건가? 깊은 숨을 내쉬고 깊은 숨을 들어 마셔서 찬 공기가 내 폐로 들어왔다. 자, 마음을 떨쳐버려야 돼. 가보자. 어디로 가는 걸까요? 다시 인형 가게로 돌아가는 거겠지? 이 집을 아까 안 가본 것 같은데. 아, 못 가는구나. 이거 재밌네, 이 게임. 세이브를 해야 되나? 아, 세이브는 없네요. 주인공 전쟁관님 정신 차리시고요. 네. 아, 맞네. 라멘을 먹어야 되겠구나. 근데 여기도 한번 가보. 그래, 라멘을 일단 먹고 가자. 자, 크로스님 어서오세요. 그래픽 느낌 되게 좋죠. 이게 직접 그린 거라고 합니다. 라멘집으로. 끄끄. 오후에 라면 먹으러 오라고 그러고 라면 먹고 갈래요? 라고 주인 아저씨가 얘기했거든요. 다시 왔군요, 당신. 뭘 드릴까요? 늘 먹던 걸로요. 또 옷 벗네. 아, 옷을 벗어야지. 외투니까. 자, 여기 나왔습니다. 오늘 셰프 스페셜. 아, 훌륭해요. 이거 뭐 돈코츠 라면인가? 무슨 라면이지 이거? 당신이 와주셔서 너무 기뻐요. 요즘 저녁 먹는 사람들이 별로 없거든요. 눈이 많이 와, 야, 고르는 건데 눈이 많이 와서 그래요. 집에 있는 걸 사람들이 더 좋아하니까 라고 얘기할지 아니면은 사람들이 이 마을을 버리고 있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아니야, 좀 따뜻하게 얘기해주자. 그냥 눈이 많이 와서 그런 거예요. 아, 옛날에 우리 가게가 꽉 찼었는데 사람들이 와가지고 막 좋은 뉴스도 알려주고 그랬었는데 아니면 나쁜 소식도 알려주고 그랬었는데 그리고 우리 집에서 라면 먹으면서 서로 사랑을 속삭이기도 했는데 다들 어디 간 걸까? 그런 날들이 다시 올 수 있겠죠, 주인 아저씨. 모르겠습니다. 그럴 수도 정말 그랬으면 좋겠네요. 너무 늦었네요. 저는 가보겠습니다. 저도 문을 닫아야겠어요. 자, 어둠 속에서 미끄러지지 말고 조심해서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슉. 이제 공포가 이제 시작되지 않을까요? 라면 집 되게 무서웠어요, 약간. 근데 약간 나 근데 저 위에 뭔 차슈라면 한 개 팔고 땡. 여기 한번 가보고 싶어. 신사. 여기에서 무서운 일이 벌어질 것 같거든. 밤에 가야지 무섭지. 낮에 가면 뭐가 무섭겠어, 그게. 이거 봐, 얼마나 무서워 지금. 진짜 무섭겠다. 아무도 없는 눈 내리는 야밤에. 자, 셰숭사사님 반갑습니다. 신사에 들어갈 수가 있네? 아, 구경을 할 수 있는 거군요. 자, 이 신사는 밤에 보니까 옴니머스하대. Ominous 뭐냐고? 아, ominous하대. 옴니가 아니라. 아, 불길하대. 우와, 어떻게 알아? 이야, 샷건님. 영어 잘하시네. 밤에 보는 신사는 너무 불길해 보여. 들어가지는 못하네? 불길한 거 한번 보러 왔었습니다. 네. 자, 여러분 외우세요. Ominous 불길한, ominous 불길한, ominous 불길한. 외웠습니다. 이그닉스 환영, 이그닉스 환영, ominous 불길한, ominous 불길한, 이그닉스님 환영. 다시 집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이그닉스님 어서 오시고. 이 방은 영어 회화방인가요? 아닙니다. 자, 집으로 돌아왔고요. 이제 뭘 해야 되지? 아, 이제 일할 시간은 아니라는 거죠? 오케이. 그러면 다시 둘러봐야 되겠네.
아까도 얘기했던 건데 이거 잘 안 팔린다고. 너무 비싸게 팔아가지고 인형이 수제 인형이라. 이아쉐도 좀 들어왔으니까 나가긴 좀 그렇고. 부채. 이거 뭐래? 기후또? 선물이라는 뜻이구나. 기프트. 이게 뭐지? 벌써 새해네. 시간은 정말 쏜살같이 지나간다. 1월 달력이구나. <clears throat> 아, 방이 여기 있구나. 아, 나비를 수집하고 있네 또? 살펴볼까요? 이게 뭐야? 아, 여기다 뭘 모아야 되나? 새로운 나비가 오는 걸 애타게 기다리고 있어. 나비가 어디서 도착을 하는 거지? 본인이 잡겠다는 소린가? 콜이 뭐였을까요? 콜 해보세요. 나야, 너무 지루하지 않았으면 해. <gasps> 뭐야? 어머, 깜짝이야. 너를 오늘 돌봐줄 시간이 없었구나. 오늘 할 일이 있었거든. 뭐야? 아까 실종된 애 걔 아니야? 인형이야, 사람이야? 후지모토 여사가 매우 친절하긴 했지만 돈을 내진 않았어. 어쩔 수 없었지. 물론 또 결혼에 대해서 물어봤어, 나한테. 나는 이미 나에게 누군가 있다는 걸 얘기하진 않았지. <gasps> 그녀는 이해하지 못할 거야. <gasps> 씹덕이었어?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네가 여기에 있어서 기뻐. 때때로 나는 외롭거든. 이게 인형이야, 사람이야? 왜 혼자 나 튀어나왔잖아. 자, 이제 너무 늦어지고 있으니까 나는 나비를 좀 분류하고 있을 테니까 잠들기 전에 너 뭔가 필요하면 나를 불러, 알았지? 가만히 쳐다만 봐요. 너무 일본 감성인데 진짜? 나비를 어디서 분류해야 되지? 나비를 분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구본이 어서오세요. 자, 모든 나비들이 각 다 유니크한 나비들인데? 자, 그냥 쳐다만 봐도 비밀스러운 세계에 빠져들 수 있지. 이 세계는 나의 것이, 나만의 것이야. 나는 여기서 안전함을 느끼지. 그래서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 여기 딱 맞춰서 넣어야 되나 보다. 그죠? 오, 예. 여기. 아, 그치. 얘는 여기. 얘는 여긴가? 아니네. 여기? 아, 여기, 아, 여기. 아, 얘 여기구나. 아, 아니네. 여기, 아, 여기. 너는, 아, 여기, 네가 여기구나. 오케이. 아니, 갑자기 나비 수집을 하고 있네. 나 이런 거 진짜 만지지도 못하거든요, 저는. 큰 나비 한 마리 어디 갔어?
아야, 살살하세요. 아야.
아, 헛개 들리고 있어. 나비들이 살살하라는 헛소리가 들리고 있어. 근데 한 마리가 없네요. 아, 방송국의 게임 추천 게시판을 이용해주세요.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아, 저 벌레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근데 나비 한 마리 어디 갔대? 이제 뭐 해야 되지? 본드 발라야 되나? 뭐 해야 되지? 이제? 그러게요. 제일 큰 애 어디 갔지? 고맙습니다. 아, 그러네? 내가 이 나비를 한 일주일 전에 주문을 했는데 아직도 오려면 멀었네. 아, 그리고 내일 식료품 가게 가서 좀 먹을 것 좀 챙겨와야 되겠다. 아, 그게 아니라 편의점에서 택배를 받아주나 보다. 내일 가서 챙겨야겠다. 아, 피곤해. 이제 자야겠다. 헉, 이게 뭐야? 아까 만났던 다 그 사람들 아니야? 또 하룻밤 제대로 잠을 이루지 못하였다. 어둠 속의 그림자들. 그들이 나를 응시하고 있었지. 꿈속에 이런 사람들이 다 나왔던 거고. 갑자기 전화 소리? 그러시게 오른쪽에 두 번째는 긴 생머리인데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전화 왔어, 전화 왔어. 전화 받아. 전화 어디 있었지? 자, 이틀째.